여러분 아까는 죄송했습니다. 여러분 아까는 이게 끝까지 안 들어가서 아까 막 분리를 하고 난리 지경을 펴 정말로 사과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그렇다면 조이드 파츠를 넣어주겠습니다. 여러분 조이드 어떻게, 조이드는 원래 조이드 원자라는 걸로 작동을 하거든요. 저도 자세히는 잘 모르고 대충 알고 있는 정도입니다. 이런 제가 초등같이 보이지만 그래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오타쿠인 사람들은요. 앞모습이 초기 때가 더 잘생겼네요. 이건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겠지만요. 여러분 여기 안전석을 꽂아서, 여기 원래 안전석이 원래는 애니에서 봤을 때는 원래 여기 이건 원래 원시 조이드 때라면 조이드 와이드 그 칠 세 그, 그 잼민이들이 그때가 아무래도 일 세대가 아니라 한 오백 년 전, 약간 지금이지만 조선시대 보시면 되겠네요. 여러분 원래 여기, 여기가 원래 안 보이고 원래 시스템으로 원래 안기고 전투 모드로 들어간다는 뜻으로. 하지만 이거는 애니에 나온 것처럼 그렇게 표현은 못한 것 같네요. 음, 자, 여러분 조이드를 보시면 조이드는 거의 옷이 없고 거의 수영장 칼장이랑 다름없습니다.
이야, 여러분 참 뭔가 더 날렵기도 하고 약간 더 스포티해 보입니다. 여러분 여기 이런 데는 비스트 라이거 때와 같이 그냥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서 보시면 애니에서 좀 다르죠? 애니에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검은색 선 바로 먹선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현재는 먹선 펜이 없어서 먹선을 못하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프로토비스트 라이거는 사다갈기 클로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약간 좀 불쌍하면서도 스포티하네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프로토비스트 라이거에서 꼬리까지는 표현을 못할 것 같습니다. 일단 프로 아, 이것서 혹시 전투 장면 이전에 프로토비스트 라이거가 네오 아시나요? 네오라는 그 파란색 자켓 입은 그 핑크색 머리 카락 주인공인데요. 이렇게 운반업자여서 운반하기 위해서는 편해지려고 바로 로켓 엔진을 달았죠. 여러분, 여기 이쪽에 있는 홈을 여기 이쪽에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원래는 먹선이 있지만 표현을 못했네요. 여러분, 이제 프로토비스트라이거 완성입니다. 여러분, 프로토비스트라이거에 건전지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건전지를 빼었습니다. 여기 플러스를 여기 홈이 안 튀어나온 쪽으로 밀어주시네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건전지 넣는 부분 굳이 말 잘못했는데. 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laughs> 여러분 걱정사원 안 해요. 카메라 뒤집어지고 이거는 작, 켜지도 않았는데 이 난리가 나고. 자, 여러분 작동하는 모습 함께 보시죠. 어, 여러분 아주 마치 마치 애니 장면을 실제로 본 장면이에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바이.